추운 극지방에서도 살며 한국 바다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범고래는 소목 참돌고래과 포유류에 속합니다. 이름은 참돌고래과지만 크기가 매우 커서 돌고래에도 속하고 고래에도 속합니다. 둘 다 전세계 모든 바다에서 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모사사우루스와 범고래의 서식지가 겹칠 수밖에 없습니다.
모사사우루스 범고래.
둘이 조금 닮은 바다악어의 경우도 모사사우루스와 턱 구조가 비슷한데 바다악어는 데스 롤이라고 자신의 무게를 실어서 몸을 회전하여 무는 기술인데 모사사우루스의 화석의 턱 부분을 보면 턱이 부서지고 회복한 흔적들이 남아있습니다. 그 말은 모사사우루스도 자신의 무게를 실어서 무는 방식입니다. 그런 정점이 포식자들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다양한 전술을 펼치지 않고서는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범고래처럼 무리를 지어 다녔을 것으로 추측되기도 합니다. 거기다 모사사우루스는 자신보다 더 큰 동물도 사냥하기 좋은 신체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범고래와의 전쟁에서 이겼을 것으로 보는 견해가 강한 이유인 것이죠. 다만 저는 전체적으로